같은 것도 맨손으로 다 격파를 하지.
백기도 할아버지의 맨손 격파. 과연 돌을 격파할 수 있을지 지금 시작합니다.
잠시만요. 그냥 깨는 거 아니에요? <laughs>
격파 돌을 찾아서.
어르신, 한번 보여주세요.
이거 돌은 내가 쓰는 거라서 여기다 하면 안 돼.
핑계 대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내가 쓰는 거라서 다른 돌 있어. 여기 3만 평이 다 우리 대대로 사는 땅이요.
골프 같은 것도 치시나 봐요. 골프장이 있는 거 보니까.
나도 레저 활동은 하지. 그렇게 백세 할아버지의 돌찾기는 시작됐는데 바로 그때!
어르신, 근데 투블럭을 하셨네요.
두블럭이 아니지. 그게 난 뭔지도 모르지. 내가 1954년도에 이제 단발령이 시작됐을 때, 그때 이제 머리를 짧게 자르고 이제 멋있더라고. 그래서 아직도 옆에는 단발령 하고 있어.
그런데 말입니다. 할아버지의 구라는 계속됩니다.
요거 할지 모르겠어. 요게 1942년도에 이제 천주교 쪽, 1950년, 벌써 이게 70년대죠.
아, 이거 어르신이 직접 훔쳐오신 거예요?
어? 훔친 거 아니고, 다 우리 조상님들, 교회 종, 이런 거. 천주교 교회가 같이 있지. 종교적인 화합이지. 아, 여기 옛날에는 조선시대에 농사일을 하다 보니까 밥을 많이 먹는다고. 그때 이제 내 밥그릇.
지금 일부러 시간 끄시는 것 같은데.
이때 뭔가를 발견한 할아버지. 표정은 싸늘해져만 갑니다.
야, 이거 화강암이네!
어르신, 근데
<laughs> 이거 화강암, 야, 진짜, 화강암을, 이걸 막 굴삭기가 다다다다다 해도 못 주는 건데, 이거를, 이거 화강, 피났나? 계란이구나. 이게, 내가 애완견으로 요즘 강아지 많이 키우잖아. 강아지, 고양이 이런 거 많이 키우는데, 내가 얼마나 이 격파를 하면서 돌에 대한 미안함을 가져가지고, 내가 돌을 키웠어. 돌을 키우다가 이제 내가 키웠던 돌이 죽고 나서 내가 이제 기념으로 고인돌. 그래서 그때 죽은 돌이요.
이거 어르신 무덤 아니었어요?
아니지.
어르신 어디 갔다 오신 거세요?
이거 아니 아까 어떤 놈이 화강암을 줘가지고 화강암은 굴삭기로 쇠떼기를 다다다다 해도 잘 안 뚫린 건데 그걸 나보고 깨라 해가지고. 진짜 벽돌.
이건 깨실 수 있어요?
이거 보도블록 진짜 벽돌 보여줄게.
그렇게 격파는 다시 시작됩니다.
아, 왜 기도하고 있는데. 이번에 성공할 수 있게 해주세요. 됐어. 기도했어.
이때 뭔가를 느낀 백세 할아버지.
어디서 왔다고?
유튜브요.
아씨, 전화 미리 받고 얘기하라 했잖아.
근데 저거 돌 깨실 수 있어요?
좀 집요한 구석인데. <laughs>
사실 그거 보려고 온 거거든요. 근데 누가 보더라도 깰 수 있는 스피드가 아닌데, 주먹이.
보여줄게.
계속 그렇게 떨어뜨리는 게 <laughs> 반칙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강한지 안 강한지 보여주려고.
이게 벽돌이 지금 얼은 거 같거든요. <laughs>
이 정도는. 야, 아!
아, 이거 사기인데?
왜?
이거 그렇게 <laughs> 하면 안 되죠.
티 많이 났어?
아, 이게 내리치는 게 절대 깨질 수 없는. <laughs> 어르신, 이거 주작 안 되거든요.
한 장 더 있나?
왜요? 제가 쉬운 돌 찾았어요.
아, 이제 어려운 돈
어려운 돌 찾았어요. 이거 괜찮네. 이거 돼요? 잘 갖고 오셨네, 할아버지가.
되겠냐? 이것도 진짜 벽돌이네?
그거 돼요?
이제 보여줄게.
장갑이라도 끼고 하세요.
58층 높이에서 떨어진데 헬멧 쓴다고 무슨 안전하겠냐?
돌이 얼었어, 이거.
무슨 말씀하신 거예요?
정말 더 꺼지래.
제가 좀 양보해드려서 좀 작은 걸로 사이즈를 좀 줄였거든요.
원래 옛말에 이런 말 있어. 작은 고추가 맵다. 어, 매워! 야, 씨! 야, 씨!
격파 언제?
돌이 문제가 아니야.
이게 원래 이렇게 돌 고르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나 봐요.
이제 이 자연에게 받은 것은 다 자연에게 돌려줘야 되기 때문에 내가 사용할 수 있는 돌이 있고 우리 자연이 그대로 가져갈 수 있는 돌이 있는 것이지. 이 돌은 자연이 허락한 돌이야.
한번 돌 상태 한번 볼게요. 이거 진짜 돌입니다.
아!
나! 오!
이 격파라는 게 이 기네스북에 처음 올랐을 때부터 내가
오! 왜 그러세요?
아니요. 자, 충분히 격파는 어려운 게 아니니까 모든 사람들이 조금만 수련하고 단련한다면 다
이렇게 할아버지는 왼손잡이가 되었다는 슬픈 이야기입니다.